이건 가짜입니다. 이건 진짜고요. 구분하실 수 있으신가요? 이 영상을 클릭하신 가짜를 알고 싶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집에 있는 십사 케이나 십팔 케이 주얼리 혹은 선물로 받은 액세서리가 정말 금이 맞는지 혹시 가짜는 아닌지 의문이 드실 때가 있습니다. 실제로 종로 금방에서는 이런 경우가 의외로 흔합니다. 손님이 수년간 착용해온 반지나 목걸이를 자신있게 금이라고 가져오셨는데 확인해보면 전혀 금이 아닌 경우가 종종 있죠. 그럴 때면 손님 본인도 크게 놀라시고 정말 한 번만 더 확인해달라는 요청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집에서도 비교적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십사 케이와 십팔 케이 구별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전문가가 사용하는 정밀 장비가 없어도 생활 속 도구나 간단한 준비물만으로도 어느 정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가장 손쉬운 방법은 자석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집 냉장고에 여행 기념품으로 붙여준 마그넷 하나쯤은 다들 있으실 텐데요. 이 자석을 주얼리에 가까이 가져가 보세요. 만약 가짜 금속이라면 자석에 바로 착 하고 붙습니다. 반대로 십사 케이, 십팔 케이와 같은 진짜 금은 자석에 전혀 반응하지 않습니다. 금은 자성을 띠지 않는 금속이기 때문에 정상이라면 붙을 일이 없습니다. 실제 영상에 보시면 제가 보여드린 십사 케이, 십팔 케이 목걸이는 자석에 아예 붙지 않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예외가 하나 있습니다. 목걸이나 팔찌의 잠금 장식 부분에는 작은 스프링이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이 자석에 반응할 수 있습니다. 이는 금 자체가 아니라 내부 스프링의 특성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즉, 자석 테스트는 매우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하지만 백 퍼센트 확실한 검증은 아닙니다. 도금된 가짜 제품은 순간적으로 진짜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정확한 방법이 필요합니다. 보다 확실하게 구별하려면 시금석과 전용 시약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시금석은 작은 검은 돌로 금속을 긁어서 남은 흔적에 시약을 떨어뜨려 반응을 보는 도구입니다. 온라인에서도 쉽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의심되는 주얼리를 시금석에 살짝 긁어 금의 흔적을 남깁니다. 여기에 십사 케이 전용 시약을 떨어뜨립니다. 만약 진짜 십사 케이나 십팔 케이라면 흔적이 그대로 남습니다. 반대로 가짜 금속은 흔적이 녹아 없어집니다. 이제 같은 방식으로 십팔 케이 전용 시약을 떨어뜨려 봅니다. 이때 십사 케이라면 흔적이 빨갛게 사라지고 십팔 케이라면 흔적이 그대로 선명하게 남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십사 케이인지 십팔 케이인지 아니면 금이 아닌지 확실하게 판별할 수 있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요? 그것은 금의 순도 때문입니다. 십팔 케이는 십사 케이보다 금 함량이 높습니다. 따라서 십사 케이용 시약에는 두 금 모두 반응하지 않고 버티지만 십팔 케이용 시약에서는 순도가 낮은 십사 케이 흔적이 사라지고 십팔 케이 흔적이 남게 되는 것입니다. 현장에서 상담하다 보면 손님들이 가장 충격받는 순간이 바로 이때입니다. 내가 십 년 넘게 금인 줄 알고 착용했는데 가짜였다고요? 이런 반응이 나와요.
그만큼 금이라고 믿고 있었던 주얼리가 사실 도금 제품이나 합금일 경우가 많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시금석 테스트까지 보여드리면 손님도 확실히 안심합니다. 다만 집에서 테스트할 때는 몇 가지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석 테스트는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지만 시금석 테스트는 주얼리를 실제로 긁어야 하기 때문에 흠집이 날 수 있어요. 따라서 중요한 제품이나 소중한 선물은 전문가에게 맡겨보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오늘은 집에서도 비교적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십사 케이, 십팔 케이 구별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자석 테스트, 진짜 금은 자석에 붙지 않는다. 두 번째는 시금석과 시약 테스트, 금의 순도에 따라 반응이 다르게 나타난다. 이 두 가지 방법만 알고 계셔도 집에 있는 주얼리를 어느 정도 안심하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가장 확실한 방법은 공인감정원이나 금 전문점에 가져가서 검증받는 것이지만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은 일 차 확인 용도로 충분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주얼리 꼭 한번 직접 확인해보시고 안전하게 보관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